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대한전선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오늘도 추가적인 하락이 터져나오며 11,000원 5% 빠지면서 마감이 되었죠. 자, 지금 지속적으로 시장이 많이 무너지고 있어요. 증시 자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무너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버틸 수 있는 종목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한전선 역시 추세 전환해야 되는 시점부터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이 터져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고 많은 주주분들이 좀 흔들리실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절대로 지금 같은 시장에서 명확한 상승을 해나갈 수 있는 종목을 포기하는 일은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에서 대한전선 제가 왜 계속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상승을 해나갈 수 있다라며 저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리는지에 대해 명확한 근거와 지금과 같은 시장 상황에서 어떠한 대응을 펼쳐나갈 수익을 볼 수 있는지까지 명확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주주분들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대한전선의 상승을 야기할 수 있는 거는 대한전선의 이 실적과 매출이 근거가 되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전선의 성장성이 멈출 생각이 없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거기에 지금 이 트럼프 재집권에 엇갈리는 희비에 전선업계는 방글 웃을 수밖에 없는 거 저희 주주분들이시라면 전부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지금 전 미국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가 재집권에 성공하면서 다시 한번 이 미국 우선주의 정책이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그렇게 사실상 이 자국민을 우선으로 하는 정책들이 터져 나온다라고 하면은 가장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 게 국내 주식시장이고, 그에 따라서 이 국내 수출 기업들의 희비 역시 엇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기존 바이든 행정부의 친환경 기조와 달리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화석에너지원을 개발 및 석유 및 가스 시추를 확대한다라는 방침을 밝힌 탓이고, 다만 그 중에서 이 소형 모듈 원전 전력기기 및 전선 사업은 이번 대선 결과에 큰 연관 없이 확대될 것으로 나오면서 국내 전선업계 안도하고 있죠. 이게 지금 같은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희 대한전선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해나갈 수밖에 없으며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린 근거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국내 전력 및 전선 사업 향후 북미 대륙 수주 확대를 여전히 꾀하고 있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대선 과정에서 자국 내 제조업과 이 AI 산업 기반을 강화하겠다는 뜻을 피력했기 때문인데, 이걸 실현하기 위해서는 이 미국의 저렴한 에너지 공급이 가능한 인프라 조성이 필수인 탓입니다. 자, 이미 북미 대륙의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에 대한 수혜를 누려왔던 국내 전선업계가 이로 인해서 그 혜택을 꾸준하게 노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저희 대한전선 역시 지금 최근 미국 동부 및 서부를 가로지르며 노후 전력망 교체와 관련해 신규 사업 수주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 올해에서 미국 시장에서만의 수주액이 7,200억 원을 넘어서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미 시장 진출 이후 역대 최대 실적이고요. 지금 미국의 지중 전력망 절반 이상이 교체 시기인 40년을 넘어선 상태예요. 자, 여기에 AI 및 데이터 센터 수요 확대로 전기 사용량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급증하고 있어요. 전력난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말이고, 노후 전력망 교체와 이 신규 전력망 구축에 대한 투자가 역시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기에 지금 미국의 이 전력망 수요 확대에 비해 현지 생산업체를 통해 케이블 공급에는 상당히 제한이 있을 것이고요. 그를 통해 지금껏 거래를 이어져 나오던 이 대한전선이 추가적인 수주를 받을 가능성은 사실상 100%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지금 3분기 기준 대한전선의 영업이익과 매출은 각각 272억과 8,044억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56%, 매출은 28% 증가한 모습이고요. 특히 3분기 영업이익의 경우 연결분기 실적 사상 역대 최대치를 찍었습니다. 자, 이러한 성장세가 지금 전혀 꺾이지 않고 있다라는 게 대한전선의 상승을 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에 반해 주가 자체는 이러한 상승세를 전혀 반영하지 않았다라는 게 지금의 현 시점의 시장의 한계점이라는 걸 명확히 저희 주주분들이 알고 계셔야 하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대한전선의 주주분들은 오히려 이러한 하락이 터져나오는 것을 기회로 잡아가실 수 있다라는 걸 놓치지 않으셔야 되는데, 자, 명확하게 지금의 저점, 타점 구간을 저희는 비중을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구간으로서 잡아가시는 게 옳은 투자라고 생각하고요. 대한전선은 분명하게 상승을 해나갈 수밖에 없게 좀 더 낮은 평단으로 확실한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옳은 대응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그러면 지금 대한전선 비중을 당장에 추가라는 거냐? 절대 아니죠. 저점 바닥 구간을 명확하게 저희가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거고, 이러한 타점을 통해서 앞으로 터져나오는 상승분을 전부 다 수익으로서 챙겨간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개인의 역량으로는 이러한 타점들 잡아가기가 너무 힘들기에 저희 주주분들께는 그저 편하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도움 요청 2568-5015로 숫자 0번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셔서 확실한 타점과 대응 방법들 100% 무료로 받아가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타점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은 이러한 수익을 확실히 이끌어가면서 지금 시장에 살아남으실 방법을 확실히 도움받으셔야 한다라는 건데, 아무래도 지금 시장에 대한 움직임 자체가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기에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 보시기가 여의치가 않으실 거예요. 그렇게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 역시 이미 하락세로 접어든 지는 오래됐습니다. 자, 시장이 쉽사리 돌아오지 않고 있고요. 그렇게 저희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들 역시 사실상 손실을 보면서 손절을 할 수 없기에 대응을 해나가면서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내며 최소한의 손실을 막기 위해서 대응을 해나가는 건데, 이러한 종목들을 가지고 지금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사실 시장이 어느 정도 살아나야 합니다. 자, 근데 쉽사리 지금 시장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지금 빠지는 움직임 보여주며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터져나오고 있죠.
사실상 하락세에 접어든 지는 오래됐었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지금과 같은 시장 상황에서 대응해 나가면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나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공격적인 매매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확실한 단타와 시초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인 매매를 통해야만 지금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고요. 그에 따라서 늘 저희 주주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대응은 어디까지나 최소한으로 손실을 줄이기 위해 하는 행위이고 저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확실한 매매가 그리고 확실한 종목에 대한 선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 저 또한 대응뿐만 아니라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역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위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종목 대응뿐만 아니라 추천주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달 어떠한 종목들 잡아갔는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저희 주주분들에게 확실하게 타점 잡아드리며 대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사이트고, 이러한 사이트 보여드리면은 뭐 조작이네 사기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이버에 검색만 하셔도 나오는 사이트고 한 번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트 이용을 하는 거고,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절대 조작 같은 거 없습니다. 직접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10월 10일 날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 잡아갔습니다. 자, 매수가 얼마? 13,150원, 비중 50% 담으셔라. 14,500원 도달하면 절반 비중 덜어내겠다. 자, 10월 10일 8시 45분 장 시작도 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2568-5015 위에 배너와 동일한 번호죠. 자, 614분께 잡아드렸는데요. 자, 중앙첨단 소재 10월 10일이면은 자, 정확히 시가 13,170원으로 시작했고요. 15,120원까지 상승하며 종가 역시 드렸던 매도가 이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자, 드린 매도가 이상으로 올라와 주기는 했지만 이후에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충분한 매도기에 줬고요. 정확하게 당일날에만 15%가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외에 폴라리스 AI도 25일날 잡아드렸습니다. 자, 2250원에 비중 40% 담으시고 2520원 도달하면 저희 전략 매도 할 거다. 언제 잡아드렸냐? 10월 25일 11시 26분에 544분께 잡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폴라리스 AI 25일날 얼마까지 상승했어요? 2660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시가에만 잡아가시고 드린 매수가에만 잡아가셨어도 20% 가까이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에이직랜드 언제 잡아드렸어요? 10월 28일날 잡아드렸죠. 시초가에 잡으셔라. 비중 60% 실어도 된다. 강하게 들어가는 종목이다. 42,000원 도달하면 저희 전량 매도할 거다. 자, 8시 45분에 잡아드렸죠. 자, 에이직랜드 가에 잡아가고 정확히 말씀드렸던 매도가 터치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터치했어요. 여기서도 13%, 15% 잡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단타 종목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최근 가장 뜨거운 감자였던 이 고려아연까지 17일날 잡아드렸었다라는 겁니다. 얼마에? 80만원에 비중 50% 담아가셔라. 자, 10시 43분에 보내드렸고 502분께 잡아드렸죠. 고려아연 얼마까지 상승했습니까?
154만 3천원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거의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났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해나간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타점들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수익 어떻게든 보실 수 있게끔 현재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제는 지긋지긋하다, 확실하게 좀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 위에 보이시는 2568-5015로 지금 당장 숫자 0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지 이러한 추천주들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단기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으로 매매하시면서 지금 손실 전부 회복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 보여드렸던 추천주 정말 실제로 무료로 드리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갔을 때 방금 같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투자자잖아요. 일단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처음에 그냥 확인만 하셔도 돼요. 안 잡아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아, 이렇게 매매를 진행해야지 주식으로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거구나를 한번 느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시면 안 되고 많은 주주분들을 도움드리고 최대한 수익을 이끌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노력 감사히 받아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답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발송하셔서 이러한 추천주 대응 전부 확실하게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는 움직이셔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아, 나는 그냥 포기할래, 아, 언제는 올라가겠지, 절대 이런 식으로 관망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대한전선 주주분들 당연히 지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되는 하락이 많이 지쳐있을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분명하게 저희 주주분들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에 대한 믿음 잃지 않고 계신다면은 충분히 터지는 상승에 만족스러운 수익으로서 보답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러한 성공적으로 투자를 마무리하실 때까지 저 역시 최선을 다해 옆에 서포트해드릴 것이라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은 마칠 텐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 테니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